내란 일 년 현실은 수원지법 삼 인방, 추경호 영장도 기각. 김호경 에디터. 십이 삼 비상계엄이 발생한 일 년 전 집권여당이던 국민의힘 원내대표로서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혐의를 받는 추경호 의원에 대해 법원이 기어이 구속영장을 기각하자 후폭풍이 거세게 일고 있다. 서울중앙지법 이정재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삼 일 새벽 혐의 및 법리에 대해 다툼의 여지가 있어 면밀하고 충실한 법정 공방을 거친 뒤 그에 합당한 판단 및 처벌을 하도록 함이 타당하다는 사유를 들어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기각했다. 이정재 부장판사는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인 지난 이월 조희대 대법원장의 인사발령으로 수원지법 일반재판부에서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자리로 한꺼번에 이동한 소위 수원지법 삼 인방 판사 중 한 명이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등에 이어 추경호 의원까지 구속이 불발되자 내란 특검팀은 사실관계가 명백한데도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이유로 구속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구속수사할 수 있겠나라며 강력 반발했다. 박지영 특별검사보는 이날 오전 정례브리핑에서 영장 기각 사유의 혐의 및 법리에 관한 다툼의 여지란 표현이 있는데 부인하면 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그렇지만 객관적인 팩트의 사실관계를 국민 모두가 확인했다고 말했다. 이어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떤 형사 책임도 구속수사가 필요하지 않다고 하면 누구에 대해서 과연 구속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의문이라며 무장한 군인이 국회를 짓밟는 상황에서 추 의원은 집권 여당 원내대표로서 정무수석, 국무총리, 대통령과 순차 통화한 뒤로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국회 내의 원내대표실과 본회의장은 채 이 분도 걸리지 않은 거리에 있는데도 그 상황에서 본인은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다. 본회의 시간이 공표가 되자 바로 의원총회의 장소를 당사로 변경했다고 지적했다. 아울러 추 의원이 의총 장소를 당사로 변경한 이후에 국회에 들어온 다른 의원도 있었다. 원내대표로부터 계엄 관련 설명을 기대한 의원들은 당사로 발길을 돌렸고 이미 본회의장에 있던 의원들에게도 같은 공지가 전달됐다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도 법정의 증인으로 출석해 추 의원에게 걱정하지 마라. 조만간 빨리 해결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했다. 혐의 소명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명백한 사실관계에 대해 법원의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설명했다. 박 특검보는 기본적으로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지만 국민들도 모두 확인한 객관적 사실관계에 대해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판단을 수긍하기 어렵다며 명백히 드러난 사실관계에 대해서도 다툼의 소지가 있다는 이유로 구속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추후 국회의원들에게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동일한 행위가 반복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두려움마저 들었다고 했다. 그러면서 구속수사의 목표는 증거채증을 통해 유죄를 받아내는 것이라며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의 경우 진술 영향력과 오염 가능성을 더욱 배제할 수 없어 구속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구속영장 재청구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는 수사 만기가 십사 일이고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이 있어 영장을 청구하더라도 체포동의를 다시 받아야 하는 절차가 있다.
여건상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며 방어권을 행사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표현했다. 신속하게 공소를 제기해서 충실한 법정 공방을 통해 법원에 합당한 판단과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할 예정이라고 답했다. 구속영장 재청구 없이 곧바로 불구속 기소하겠다는 얘기다. 추 의원 이외의 다른 국민의힘 의원들을 공범으로 기소하는 방안은 현 단계에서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도 밝혔다. 박 특검보는 기소하면 추 의원 혼자 기소할 것이다. 공범은 없다면서 비상계엄이 일 년 되는 날에 영장이 기각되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국민들이 받는 실망감이 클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당한 처벌을 위해서 저희가 공소 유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다. 시민사회도 들끓고 있다. 가톨릭 농민회, 녹색연합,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주화실천가족운동협의회, 시민사회단체연대회, 전국농민회총연맹, 민주노총, 전국여성연대, 진보대학생넷, 참여연대, 한국대학생진보연합, 한국여성단체연합, 한국진보연대 등 민주진보 진영의 단체 여든두 곳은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 강력히 규탄한다는 제목의 공동성명을 발표했다. 이들은 성명에서 우리는 영장 기각 결정이 내란 사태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단죄해야 할 시대적 요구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중대한 오판이고 내란 책임자들에게 사실상 면죄부를 쥐어주는 것이라 판단하며 강력히 규탄한다면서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국회에 주어진 계엄의 제요구권 행사를 의도적으로 방해함으로써 불법 계엄을 연장하려 했다. 내란 사태의 핵심 범죄 구성요소와 직결된 중대한 범죄 혐의라고 전제했다. 이어 이로 인해 내란의 밤 국민의힘 소속 의원 백팔 명 중 아흔 명이 표결에 참여하지 못했고 이들을 제외한 재석 백구십 명 전원이 찬성하는 이례적인 구조 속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까스로 통과됐다. 이 표결 결과만으로도 추 전 원내대표에 대한 중대한 형사책임 부과는 필수적으로 요구된다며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되고 국회가 군에 짓밟히는 상황에서 여당 원내대표로서 해야 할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범죄의 중대성은 차고 넘치기 때문이라고 짚었다. 또 그럼에도 법원은 또다시 실체적 진실규명을 위한 최소한의 사법적 결단조차 회피했다. 이번 결정은 결코 단발적이고 우연한 것이 아니다. 법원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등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다면서 한 전 총리와 박 전 장관 영장 기각의 부당성을 열거한 뒤 이번 영장 기각은 바로 이러한 일련의 결정과 동일한 궤도 위에 있다. 내란 주도자와 핵심 협력자들에 대해 반복적으로 다툼의 여지, 도망 증거인멸 우려 없음을 읊조리며 구속을 회피시켜온 사법부의 태도는 더 이상 개별 판사의 재량이나 우연으로 설명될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이것이 조희대 대법원장 체제하에서 형성된 조희대 사법부의 구조적 인식과 책임 방기의 결과라고 본다고 단언했다. 그러면서 조희대 사법부가 연이어 내놓은 구속영장 기각 결정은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 행위에 중요하게 관여했음이 드러난 법무부 장관과 국무총리, 여당 원내대표에게조차 불구속 원칙을 앞세우는 것이다.
시민의 상식과 법원의 판단이 이토록 어긋난 현실에서 과연 지금의 사법부가 민주헌정을 수호할 최후의 보루라 부를 수 있는가라며 대법원과 법원행정처는 십이 삼 내란 관련 사건들을 담당한 재판부의 판단이 헌법 질서 수호라는 책무에 부합하는지 전면적인 점검에 착수하고 내란 헌정 파괴 범죄에 대한 전담재판부 설치, 내란 사건에서의 영장심사 기준 재정립 등 개선 방안을 즉각 마련해 시행하라고 요구했다. 나아가 내란 특검은 활동기한을 새롭게 연장하거나 추가적인 특검법을 추진해서라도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포함한 모든 내란 책임자들에 대해 끝까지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고 엄정한 책임을 이끌어내라며 우리는 조희대 사법부가 보여준 역사 인식과 책임 회피에 대해 단호하게 책임을 묻고자 한다. 내란 책임자들에게 관대한 사법부는 더 이상 민주주의의 파수꾼이 될 수 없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끝내 국민적 요구를 외면한다면 우리는 그가 대법원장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헌법 질서 회복을 위한 최소한의 출발점임을 분명히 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들 시민사회단체는 십이 삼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민들의 투쟁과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으로 겨우 막아낸 이 내란을 사법부가 반복되는 영장 기각과 봐주기 소극적 판단으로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사건으로 만들도록 방치할 수는 없다면서 조희대 사법부는 지금이라도 내란 책임자들에게 엄정한 잣대를 들이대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을 시작해야 한다. 그것이 없다면 역사는 조희대 사법부를 내란의 공범 방조자로 기록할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다. 여당 측은 사법 쿠데타, 제이의 내란, 내란 잔재라는 격한 표현을 동원해 집중 성토하면서 사법개혁 추진 속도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임을 예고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이날 국회 본청 앞 계단에서 열린 십이 삼 내란 저지 일 년 현장 최고위원회의에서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 오늘 새벽 법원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구속영장을 기각했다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 쿠데타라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 오늘은 내란 청산을 방해하는 제이의 내란 사법 쿠데타라고 규정했다. 이어 추경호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었다고 혐의가 없어진 것은 아니다. 재판을 통해 유죄가 확정된다면 국민의힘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위헌정당 해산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린다면서 내란 전담재판부가 필요한 이유를 조희대 사법부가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십이 삼 내란 저지 일 년을 맞이해 내란 잔재를 확실하게 청산하고 사법개혁을 반드시 완수해 이 땅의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한다고 전했다. 정 대표는 삼 대 특검이 손대지 못한 것을 다 모아서 이 차 종합특검이 필요하다는 방침도 재확인했다. 이언주 최고위원도 추경호 전 의원은 헌정 질서를 수호하고 국민을 지켜야 할 본분을 망각한 채 윤석열의 지시를 받고 계엄 해제를 방해하기 위해 국회 의총 장소를 여러 번 바꾸며 국힘 의원들의 표결 참여를 방해했다면서 대통령이란 자가 군대를 동원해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국민을 대표하는 의원, 그것도 여당 원내대표가 국회 계엄 해제를 사실상 방해한 것인데 있을 수 있는 일인가. 그런데도 영장이 기각됐다. 내란은 현재 진행형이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절감한다고 토로했다. 박수현 수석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은 법원의 비상식적인 판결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추 의원에 대한 구속 증거는 차고도 넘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란 중요 임무종사 혐의에 대한 일말의 반성과 사과는 없고 거짓과 회피로 일관하고 있다면서 국민의힘의 적반하장식 행태는 더욱 가관이다. 당 지도부 및 내란 주요 혐의자들은 여전히 거짓으로 진실을 덮으려는 시도를 획책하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다고 개탄했다. 이어 조희대 사법부는 국민의 내란 청산과 헌정질서 회복에 대한 바람을 철저히 짓밟고 있다. 국민의 이름으로 경고한다. 내란 청산과 헌정질서 회복을 방해하는 세력은 결국 국민에 의해 심판받고 해산될 것이라며 더불어민주당은 사법개혁, 사정기관 개혁 등 권력기관의 민주적 개혁을 차질 없이 준비해 내란 청산과 헌정회복이라는 국민의 명령을 충실히 이행하겠다고 했다. 민주당은 지난 일 일 윤석열 등이 연루된 내란 사건을 전담 처리하는 내란 전담재판부를 설치하고 판검사가 법을 고의로 왜곡할 경우 처벌하는 내용의 법왜곡죄 법안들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위에서 처리한 바 있다. 이들 법안은 삼 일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인다. 이와 함께 민주당 사법불신극복 사법행정정상화 태스크포스는 이날 오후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법관의 징계를 강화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사법행정개혁 관련 법안들을 발의할 예정이다.